안녕? 야, 어디로 가?
몰랐어. 우와, 신기한데?
어,
와, 이쁘다, 야.
그치. 들어가세요.
왜 들어가면
네네.
안녕하세요.
먹는 척해.
<laughs> 야, 나 차 좋아하는데 나 커피를 못 마시거든.
아, 맞다.
아, 근데 나 약간
음?
안녕하세요.
진짜 맛있었다. 아니, 티라미수가 맛있었음.
응. 티라미수. 맞아, 티라미수 맛있었다. 네가 추천한 흑임자 별로였다. <laughs> 너무 차분했어, 맛이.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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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이쁘다.
응.
우와.
이쁘지?
어, 얘 완전 이쁘다.
가격도 괜찮다?
헐. 이거 이쁘다. 파우치 귀엽다. 뭔데, 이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에어팟?
에어팟 파우치. 눈이 이상한데? 봐봐. 옆으로 가봐. 아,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있어봐. 내 거 봐봐.
너무 추운데? 야, 근데 약간
찍어줄까?
약간 낮이랑 하면 분위기가 또 다르네.
어, 진짜 달라. 나는 밤 분위기가 더 좋아.
아, 뭐야.
네. 여기 오세요, 빨리. 여기 얼굴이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진 찍는 거야?
아, 여기 누르고 있어.
아, 누르고 있는 거야?
어, 안에 사람이 있다. 어? 아, 한번 봐도 돼?
어.
하나씩?
아, 귀여워. 이거 이름 뭐더라? 멜로디? 마이 멜로디?
마이 멜로디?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게 낫나?
난 이거.
그래. 이것도 있네. 프레임.
어.
포토 프로필 표기하는 거. 이게 낫겠지?
뭐하지?
응, 진짜 걸려. 아, 이거구나.
아, 이것도 있네.
헐, 귀엽다, 야. 이거. 이거
그러니까. 뭐? 자유분방하다는 소리야? 어, 이쁜데?
QR 바로 해놨다.
아!
쏘리.
아.